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안산에 있는 소형상가 급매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위치 안산시 상록구 일동, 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 대지, 토지 평수 두 필지 사백구십사 제곱미터 백오십 평, 건물입니다. 일 층 이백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삼 평, 이 층 일반 음식점과 단독주택입니다. 합계 백오십팔 평, 현재 임차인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일억, 월 임대료 천만 원, 매매 금액 이십칠억 원, 급매 가격입니다. 매수하면 바로 인수할 수 있습니다. 사십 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명성 있는 칼국수집으로 상호와 레시피 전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 양호합니다. 지적 모양입니다. 코너라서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매매 위치입니다. 건물 주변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영업 시작하기 전에 촬영해서 손님이 없습니다. 내부는 깔끔합니다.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습니다. 일 층 팔십삼 평입니다. 매수하면은 몸만 들어와서 바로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비품 무상으로 다 인수할 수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이 층을 보시겠습니다. 이 층 삼십팔 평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페 자리도 좋습니다. 옥상입니다. 주택 지붕 태양광입니다. 주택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이 층 삼십팔 평 단독주택입니다. 갑자기 촬영하여 정리가 안 되었습니다.
주방입니다. 베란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산시 상록구 일동, 토지평수 백오십 평, 건물 평수 백오십팔 평, 매매 금액 이십칠억 원, 급매 가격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팔백이십이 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부동산 업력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상호 인터넷공인중개사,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부동산, 업력 이천 년 삼월 십일 개업, 현재까지 한 장소에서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